대답할 가치도 없이 연고전.
뭐 그냥 약에서만 이렇게 파는 그런 거 아닌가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고려대 대표로 온 KUDT입니다. 25주년을 맡고 있는 역사가 깊은 동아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기본기가 굉장히 탄탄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다 이겨버릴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찢어버릴 각오로 나왔습니다. <laughs> 고려대학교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연세대 대표로 온 춤추는 우리들 Churrus예요. 네, 저희 Churrus는 10년 역사를 자랑을 하는 중앙 K-팝 대표 댄스 동아리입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에서 연세대가 이긴다면 연고전이, 고려대가 이기면 고연전으로 제목이 선정된다.
아, 이건 대답할 가치도 없이 연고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연고 뭐 그냥 약에서만 이렇게 파는 그런 거 아닌가요? 고연전으로 이렇게 튀겨버리겠습니다.
KUDT의 자랑, KUDT의 얼굴, KUDT.
오케이. 와, 춤이 너무 힘들었는데 고연전에 따내야 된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버텼습니다.
아, 생각보다 춤이 빡세서 좀 놀랐고요. 아쉽게 지지 않았나.
남은 무대도 다 고대 승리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laughs>
메인 게임 3대3으로 게임이 진행되며 각 팀에서는 정해진 핸디캡을 뽑아 핸디캡을 적용한 채 게임에 참여한다. 세 번의 경기 중 두 번을 먼저 이기는 팀이 승리.
너무 어려운데? 오징어 게임가.
하나, 둘, 셋.
파이팅!
아티카의
오, 좋아.
스테이.
예.
내가 시미즈.
나 리안 할래.
난 시미즈.
Let's go.
일단 가면을 쓰고 하니까 숨이 한 100배로 차는 기분이었긴 한데 신이 이렇게 절로 나가지고 재밌었습니다.
어느 순간 물 먹은 것도 잊은 채
어머 어머 어머
내가 시미즈다 라고 생각하면서 임했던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아령을 들고 해가지고 암트 제대로 했고요. 뉴진스 하이프 보이예요.
한쪽만 보이나 안
한쪽만 보이나?
형 역시 오케이. 형 역시.
일단 저희는 질 자신이 매우 되어 있고요. 이제 누군가는 물을 맞을 것 같은데 저는 아니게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안돼.
안돼.
내려 내려 내려. 아, 하나 더.
올려 올려. Stop stop stop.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한 번 더.
파이팅!
I do the same thing I told you that I never would. I told you I changed, even when I knew I never could. I told you that I never would. I told you I changed, even when I knew good as you. I need you to stay, need you to stay. I do the same.
한쪽만 가려도 정말 잘 안 보이고요. 저는 앞으로 이거를 쓰고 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비염이 있거든요. 그래서 코로 숨을 못 쉬는데 입을 막아버리니까 아이고 수영한 느낌이에요. 그래도 해낸 것 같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가 아슬아슬하게 이기지 않았을까.
오.
저희가 그래도 아무래도 점수도 춤도 위지 않았나.
연대 승.
저희가 이겨서 굉장히 다행이고요. <laughs> 승리의 기운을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지압파, 지압파.
저희는 이 노래로 하겠습니다. 다이너마이트로.
오케이 하죠?
중간에 안 보여가지고 약간 <laughs> 이러고 하기는 했는데 그나마 좀 아는 노래이기도 하고 춤도 비슷한 게 나와서 잘 좀 재밌게 즐겁게 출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꽤 높은 점수라고 생각이 들고요. 괜찮게 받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이렇게.
제가 가운데
아, 너가 아, 네.
들어올 거예요. 여자 센터.
아니.
너네 되게 웃긴다.
좀 줄었다.
아? 이 노래. 발. 아. 노래 모르지.
하냐고. 에어팟 noise canceling.
잘 들려요?
있어요.
들리긴 하는데.
시온 씨. 네, 모래주머니 두 개씩 무려 두 개씩 찼는데요. 제가 살을 10kg 정도 뺐는데 살 빼기 전에 몸이 무거울 때 상태 같네요. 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들리긴 하지만 최대한 눈치껏, 있는 눈치껏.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점점 안에서 불어가지고 지금 잘 안 들리고 좀 되게 긴장되네. 잘 못할까봐.
이미.
받을 수 있게.
연대 승!
저희 예상을 전혀 못했어서 저희가 이기면서 상품까지 가져간다고 했는데 그게 실현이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쉽게도 약간의 점수 차이로 좀 지게 됐지만 다음번에 저스트 댄스를 연마를 해서 다음 시간에 Churrus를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상품은 바로 스타벅스 10만 원짜리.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고요. 사실 저스트 댄스를 그냥 유튜브나 이런 데에서 직접 해보니까 재미도 있었고 힘들기도 했었고 체력 훈련을 했었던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laughs>
제가 비록 대결에서는 패배했지만 타이틀만은 쟁취해냈기 때문에 저희는 만족스럽습니다.
맞다. 만족스럽습니다. 저희 KUDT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KUDT 화이팅! 예!
즐기고 가자라는 목표를 달성해서 너무 좋았고요. 저희가 평소에 저스트댄스를 이제 다이어트용으로도 하고 운동용으로도 많이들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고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다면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옛날에 이거를 그 유튜브에서 보고 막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체험할 수 있어서 즐거웠고 하나 조만간 장만하지 않을까. <laughs>
제 고등학생 때 했을 때는 난이도가 쉬워서 되게 반복이 많았던 것 같은데 지금 해보니까 난이도가 엄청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왠지 베이직부터 차근차근 해서 익스트림 모든 레벨을 다 깨고 싶은 욕심이 생겼습니다.
일단은 원래는 저희가 단과대 동아리였는데 이제 최근에 중앙 동아리로 승격이 돼서 굉장히 또 감사한 일이고 또 굉장히 좋은 일이잖아요.
조만간 2월에 11기 recruiting을 하게 되는데 11기 recruiting에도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고 저희 앞으로의 저희 Churus 활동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춤추는 우리들 Churus! 다시 한번 할게요.
집에 있어요, 스위치.
아, 있어? 아, 맞다. 있다 그랬지. 아, 질투나.
진짜 대박.
나 춤 열심히
재밌게 할게요.
감사합니다.